여기에 있는 요, 어, 승탑은, 어, 소요도, 소요대사 승탑인데요. 어, 오늘 여러분들이, 어, 처음에 봤던 탑은, 동승탑은, 어, 신라시대 탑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탑은 고려시대 때, 고려 이제 전기 때 탑으로 이제, 어, 우리가 추정이 되고요. 요 소요대사 탑은 십칠 세기에, 그러니까 보통 조선시대 때 탑으로 보이는데, 사실 탑은 조선시대의 탑들은 굉장히, 어, 볼품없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들 딱 보시기에도 동승탑과 또 북승탑, 소요대사 탑을 이렇게 보면 어떤 그 예술적인 가치가 여러분의 눈에도 사실은 훨씬 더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기와골 같은 경우들도 다 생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표면 처리 이런 어떤 섬세함 이런 것들도 어, 이제 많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굉장히 아름다운 탑으로, 어, 이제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어, 그런 탑이기도 합니다. 어, 한번 감상해 보시죠. 예. 근데 여기는 보니까 가릉비가 같은 것들이, 어, 정확하게 잘 표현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대로 다, 어, 살아서 남아 있네요, 지금. 음. 어, 우리가 위에서 동승 탑비에서 봤던 것보다는 훨씬 더 우람한 형태의, 어, 탑비가 있는데 기부가 아주 굉장히 우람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동승탑 같은 경우들은 저 용무늬 가운데에 빈 공간에 아무런 글씨가 없었는데 여기에는 저 안에 빈 공간에 글씨들이 이렇게 쓰여 있어요. 아, 누구 탑비라고 하는, 어, 그런 이름인데, 어, 저것을 해독해 보니까 이것은 현각 선사의 탑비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밝혀졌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안에 저런 모양들이, 어, 저 동승탑비에도 남아 있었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약간 안타깝고요. 어, 동승탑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어, 이 거북이 등 뒤에 날개 같은 것들은 좀 표현이 좀 안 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그래서 안 되어 있는데, 어, 크기는 훨씬 더 우람하고 웅장합니다. 어, 이것도 뭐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어, 문화재입니다.
음, 이게, 어, 연곡사에 오면 여러 가지의 모습들의 어떤 국보와 보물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다 탑비와 승탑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승탑과 탑비의 박물관이다 할 만큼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어, 우리가 지금 세 개의 탑들을, 세, 세 개의 승탑들을 다 보고 내려오셨는데요. 어, 탑의 어떤 그런 아름다운, 그다음에 예술적인 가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최고 아름다운 것은 삼국시대 때, 신라시대 때의 탑들이 가장 뛰어나고, 그다음에 고려시대 때, 조선시대로 오면서 탑의 어떤 아름다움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예술적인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거와 또 반대로 이 불탱화 이런 것들 같은 경우들은 어, 삼국시대보다는 오히려 고려시대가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들을 볼 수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려시대의 그 탱화들에 관심을 갖게 되면, 아, 고려시대의 탱화는 정말 멋있어 라고 느낄 수 있고요. 또, 어, 신라시대, 아, 조선시대 때는 가장 아름다운 어떤 그런 그 예술작품들이 어떤 것들이 남아있냐면, 어, 불상들은 사실은 조선시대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어, 화엄사의 삼신불 같은 경우들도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형태를 갖추고 있거든요. 예술적 가치도 굉장히 뛰어나고, 그래서 그 시대마다 어떤 것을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어, 삼국시대에는 탑 자체가, 어, 부처님의 또 오래된 고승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탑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불상이 이제 완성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뒤에 그리는 탱화 같은 것들이 훨씬 더 발전을 했고, 그리고 그 나, 나중에 어떤 불상의 형태들이 이제 주불전에 앉게 되면서 이 불상들의 어떤 예술적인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탑들을 보면서도, 어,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연곡사는, 어, 사실 이제 그 전쟁을 통해서 폐허가 되어 있는 사찰이어서, 어, 대부분 다 이제 중창을, 최근에 다 중창을 한 사찰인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승탑을 가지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지역에 오게 되면 반드시 연곡사의 승탑은 꼭 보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어, 드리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음, 씨엔엔에서 가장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사찰 서른세 개를, 어, 이제 지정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연곡사는. 보통 이제 구례는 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아름다운 사찰을 가지고 있, 있는데 네 개나 가지고 있거든요. 이제 구례 화엄사, 천은사, 그다음에 여기 연곡사, 그다음에 이제 암자로 있는 사성암, 이게 네 가지의 그 사찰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그 어떤 사찰의 성지다라고 할 만큼의 그런 곳이기도 한데, 그 중에서도 탑비로서 탑, 탑, 승탑으로서는 가장 아름다운 곳을, 어, 그 아름다운 승탑을 가지고 있는 곳이니까 꼭 오셔서 얼마만큼 아름다운지, 어, 정말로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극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그런 곳들이니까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예.